아, 거긴 안 가?
그냥 가야지. 그 지중해마을 다음에.
아, 여기도 가고?
어, 세 개.
어우, 뭐 이렇게 코스가 많아? 아, 세 개야?
어, 꽤 많네.
오늘 코스? 응.
우와. 우와, 엄청 크네, 여기.
네.
경로를 재탐색했습니다.
함상 카페도 있고. 자, 어디? 아, 저거 밑에. 저기 누가 사회 보는 사람이 있네. 서유기 짬뽕? 이렇게 한 3, 40분은 줄 서겠는데? 우와. 꽤 있네. 여기 대관람차도 꽤 큰데?
이거 갑오징어 얼마야? 2만 원. 말이 다 2만 원. 손질 다 해드려요. 그분이 다 주시는 거예요? 여기 시장에 다 키로에 10,000원. 키로에 10,000원. 박스 포장 다 해드리고 2층에 올라가서 드시는 것도 있어요. 식당.
아니, 포장해갈게.
아이스박스에 포장 다 해드리고.
뭐 살래?
지금 맛있을 때예요, 이거는.
차를 어디다 세우냐? 여기 마을.
음. 아,
근데 문제는 항상 주차가 문제야.
주차가 문제지.
어디? 아, 저기?
응?
이렇게 너무 배경 많이 넣지 마.
이만큼?
응. 얘랑 나랑.
쭉 다니면서 뭐 먹을 데 있는가 한번 봐봐. 맛집을 모르겠어. 울랄라 제이? 이거 엄청 나오던데.
여기도 얘도 혼자 다니는 거 아니야?
응?
여기 이쁘다.
어. 비읍 커피? 여기 이쁘네.
비빔 모밀 먹을까? 냉 비빔 모밀?
그거 하나랑 저기 돈가스랑.
돈가스 하나랑 치즈가스 하나랑?
응.
그치? 여기 자리 있어.
그래.
창가에.
자기 먹고 싶은 거 해. 저 카페가 이쁘다.
비유.
어, 비읍 카페.
노란색 파라솔이. 먹어야지 이제.
지중해 마을이니까 양식 먹는 거지?
그럼. 응.
우와. 드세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쪽 줄은 지금 다 안 해. 이 왼쪽 줄은 한 칸씩 건너뛴다.
아, 이 정도는 괜찮은데. <laughs> 떨어져 있어.
근데 옆집이랑 붙었잖아, 저기.
아, 그래서
16. 우리 자리다.
이거야?
어, 제일 안 좋구나.
어, 아, 제일 밑이구나.
어,
아, 그렇구나.
제일 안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남아있었네. 야, 씨. 이런 캠핑장은 처음일세. 근데 데크가 없구나.
네. 어, 딱, 여기서 파쇄석에.
음, 음.
더워.
오늘도 잘 왔지?
수고하셨어요. 네. 잘 초이스하셨어요.
응. 아, 시원하다. 또 잘 해놨는데 뭐. 이게 옛날에 썰매장이었대, 작년까지.
이게?
응.
음. 누가 이 산꼭대기까지 올라와서 썰매를 타?
차로 와가지고 하겠지. 기네스가 좀 작아.
왜?
이렇게 작잖아.
음.
얘는 500이고 440이야.
치사하게.
응?
약을 다시 뭐야? 어, 온도도 돼.
응.
이게 무엇이야?
응. 이제 여길로 올라가면은 데크들. A지구. 원래 저거만 있었어. 개수대.
도서관.
응. 완전 특 A급이야.
그러니까.
응, 여기 특 A.
우리 고대산 좋다고 막 그랬는데, 또 다르네.
응, 응, 여기가 더 그런 식으로. 여기가 숲속 같고 좋지. 대신 집을 날라야 돼.
주차장은 어디?
저기, 저쪽에도 있고, 아까 우리 쪽 그쪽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수레로 날라.
이파리가 있는데.
응, 응. 에?
올라가는 길이 없어? 저 위로? 어?
네, 운동기구들도 나왔고.
응. 여기가 주차장이야.
음.
응. 영인산 수목원이라고 써있네.
그러는구나.
여기 이렇게 짚라인도 있어. 짚라인도 있고. 아, 일로에서 수목원 들어가는구나. 내일 아침에 여기 갔다 오자. 일로 와. 수목원 갔다 와야 되겠구나. 아침에. 이거는, 야, 여기 뭔가를 많이 해놨네. 그지? 휴양림, 다, 저 있겠지?
계곡 있다.
또 있고.
수십억 들었겠는데?
그동안 본 데 중에 제일 좋다, 야, 차라리.
우리 맨날 그게 제일 좋다, 제일 좋다.
예, 제일. 근데 차를 못 대도 상관없겠어. 차는 위에 대고.
이거 뭐야? 오징어를.
회로 먹는 줄 알고 이렇게 해줬구나.
Oh my god.
아, 갑오징어. <laughs> 우리 데쳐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회로 먹어?
그래야지 이걸 어떻게 해.
응.
불 낮춰야 되겠다.
아, 뜨거워.
어떡해. 불이 너무 세서 그래.
물이 너무 많다.
그런가?
불이 너무 세도 문제야.
응. 근데 그만 펴도 그냥 씻어와.
응? 이거 없어?
내가 씻어볼까?
응, 내가 두 개 다 넣었어?
응. 그래서 따로 이런 접시에 담아.
응, 응.
응. 그래서 계란을 얹는 거지?
응.
응. 그러면은 얘를 좀 레시피 할까?
하세요.
아니, 자기가 아까 오일 되었어. 당신 드시오.
응. 자, 계란 나왔다가 여기다 놔. 됐어. 참, 놓고 비빔국수하고. 좋아. 아, 이렇게 해줄 줄 몰랐네.
그러니까.
그냥 숙회 먹으려고 했다가 사실 갑오징어는 숙회하기 좀 아깝지.
살아있었는데요. 25,000원짜리야.
응?
25,000원짜리야.
그러니까.
그래서 회로 먹나 보다. 살아있는 거.
오늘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좋잖아.
응? 응.
난 너무 좋아.
음.
점심에 맛있는 거 먹고 예쁜 카페도 가고
그러니까.
나의 즐거움이야. 넌 소리 녹으면 안 되지.
그래.
애들 소리 돼?
그럼.
9시, 9시.
응.
세상에.
금세 지나가, 시간.
야, 우리 제일 늦게 먹나 보다, 그치?
딴 데 아직 먹어, 지금.
아니, 우리 보통
음. 아니, 7시면.
10시에 다 먹고.
음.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